완벽했죠, 사실.
예.
네. <laughs> 싸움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예, 네.
근데 이제 뭐 그냥 뭐 저만 맞다가 죽더라고요.
어떻게, 저, 예, 죽었죠. 예.
사실 목표를 두고 있는 건 좀 많아요.
엄청 많은데요? 지금 다, 다 해먹겠다는 거 아니에요?
네.
사 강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사 강 티에스전입니다.
씨에스.
를 잡고 왔고 또 엘피엘에서 또 가-, 워낙 강팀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일 경기 진짜 올 플레이 하셨는데 제가 아마 이게 아주 정확히 기억나요.
음흠. 네, 경기. 진짜 플레이. 음흠.
카나비 선수가 레드 카종을 들어왔었어요.
음흠. 음흠.
근데 이거 오너 선수가 여기서 레드를 뺏으려고 하는 건지 작골 밑에서 짜오로 스마스틸을 한번 하셨거든요.
그럼요. 음흠. 스마트를 했죠.
<laughs> 하셨는데 저는 강타거리가 여기서 안 닿을 줄 알았거든요.
예, 예.
작골 위쪽에서 레드가?
아이, 닿죠.
아이, 아, 닿아요?
부시면은. 닿죠.
부시로 들어가면 닿아요?
그러니까 부시에서 쳤기 때문에 거리가 되고, 사실 이제 카나비 선수가 카정을 너무 좋아하는 선수다 보니까 들어올 걸 무조건 알고 있었어요.
예, 예. 네네. 아, 부, 아.
왜냐면 또 이제 bottom 쪽에서 콜도 친구들이 너무 빡푸시를 한다, 너무 민다 그래가지고 아, 들어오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딱 들어오더라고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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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빠르게 이제 부시에 와드를 받고 돌거북을 갔죠.
어?
그래서 제가 돌거북도 안 치고 사실 스틸각만 봤잖아요.
예.
예, 그래서 스틸각을 제가 봤습니다.
아, 그럼 미리 다 알고 있었던 거네요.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 그래서 요즘 카정이 좀 어려운 게 카정을 성공시키기가 약간 반반이라 생각을 해요.
오. 예. 예.
근데 이제 성공시켰을 때 뭔가 보상보다 성공을 못 시켰을 때 그 리스크가 너무 크다 생각해서 저는 이제 그런 쪽으로 좀 준비를 했었죠.
예. 리스크가 너무 큰, 예. 자, 이제 이 경기에서 팬분들의 인상이 깊었던 게 케리아 선수의 니코가 늑대 쪽에서 늑대로 변신해서 미드 일 차와 이 차 사이를 대륙 횡단을 합니다.
응. 니코가 늑대 쪽에서 늑대 편 변신해가지고 일 차와 이 차 사이를 쭉 대각횡단합니다.
거기서 타워 한 대 맞고 가가지고 칼부 쪽에서 분신을 던져요.
네.
그래서 코르키의 발키리를 뺍니다.
던진 다음에 뺑. 음,
그러면서 레드로 돌아와서 니코 니코니 하는 거의 장면까지.
맞아요.
그때 뭔가 어쨌든 대륙 횡단하는 순간 케리아 선수의 콜이 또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 좋았죠.
그럴 때 또 그 상황 혹시 어떤 콜이 있었는지 좀 여쭤봐도
자, 이제 저희가 약간 쌈 싸먹는 그림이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가고 있었는데 이제 갑자기 케리아 선수가 자기 늑대로 변신해가지고 가겠다, 횡단하겠다 하는 거예요.
네. 예.
근데 저는 그 당시에 뭔 말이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네.
그래가지고 별로 그 친구의 코, 아, 콜을 귀담아 듣진 않았어요.
아, 생각만 한 거죠? 예. 아, 예.
뭔 말이야 이게.
예.
그래가지고 그냥 제 할 것만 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갑자기 새끼 늑대로 와가지고 분신 던지고 이니시를 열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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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끝나고 물어봤죠 제가.
예.
아, 이게 좀 헷갈렸어요.
예.
아, 이게 늑대가 이렇게 변신해서 가면은 상대한테 안 보이나?
예. 예.
라고 했는데 안 보인대요.
예. 아, 미니맵에 표시가 안 되는 거예요?
음, 미니맵 안 보이고 봐야 보인대요.
예. 예. 아, 그 화면을 전환해서 봐야.
어, 화면, 어, 화면의 전화를 봐야 보인대요.
예.
근데 그때 그 상황에 거기를 볼 사람이 없잖아요, 사실.
없죠. 그렇죠.
볼 이유가 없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죠.
그래서 아주 좋은 플레이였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좀 배우기도 했고 칭찬을 좀 드렸습니다, 제가.
예. 어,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케이티를 만나게 되는데 케이티에 대한 경기력 혹은 케이티에 대한 팀 스타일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clears throat>
결승 상대인데.
이제 리그에서도 너무 많이 만나왔기 때문에 진짜 플레이 스타일이나 이런 건 너무 잘 알고, 좀 바뀐 거는 bottom 주도권까지 좀 많이 신경을 쓰더라고요.
예.
음, 케이티가. 그래서 bottom 주도권이랑 미드 주도권 해가지고 오 분 칼용.
오, 예. 칼용, 오, 커즈 선수의 용동선, 예.
아, 이게 너무 좋아하는 그거여가지고 저희도 그렇게 짰죠.
음. 예.
그리고 사실 저희도 교전에 너무 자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어, 불리하지만 않으면 교전은 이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했었었고, 그렇게 플레이를 해서 저희도 용을 좀 많이 먹은 걸로 기억합니다, 저도.
네. 음, 네. 네. 어, 맞습니다. 어, 근데 정확한 분석이 역시 다르시네요.
음. 그럼요.
커즈 선수는 용사랑꾼이시거든요.
용 사냥꾼입니다. 예.
용사냥꾼 커즈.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또 경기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일 경기 신짜오로 플레이 하셨는데 결승전은 또 이제 첫 판 제일 중요하잖아요.
음흠. 중요하죠.
오 판 삼 선에서 첫 번째 판은 사실상 이제 다음 경기 밴 픽까지도 영향을 주는데 그 첫 번째 판 삼 분대예요.
음흠.
퍼스트 블러드를 당하셨습니다. 브라움의 딱 플래시 딱 Q 맞고 이제 퍼스트 블러드를 당하셨는데 혹시 어떤 이슈가 있었나요?
음흠. 네.
이때 바위게를 아랫 바위게에 대한 욕심이 엄-, 이렇게 뭐, 뭐 아유, 예,
하... 저는 욕심이 없었습니다. 예, 저는 욕심이 없었었고, 이제 저는 이제 윗길을 가겠다라고 제가 콜을 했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bottom한테 가려면 다이브 당하냐?
네, 네,
라고 물어보고 안 당하면 윗길 가겠다 라고 해가지고 윗길 가려고 했어요.
예, 갈라 했는데,
근데 갑자기 이제 미드 쪽에서도 어 내가 미드 텔 먼저 온다, 내가 먼저 가겠다.
예, 예,
bottom 쪽에서도 어 야 이거 싸움, 싸우자 뭐 이런 쪽으로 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좀 대기를 하고 있었죠.
<laughs> 내가 어 이거 온, 미드도 오고 먼저 오고 방금 온다는데 어?
아, 미드 먼저 오고 bottom도 뭐 싸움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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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좀 당황을 했어요. 저 원래 윗길 가려 했는데, 근데 이제 야, 싸움 한번 해볼까?
예, 예, 예,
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 네.
근데 이제 뭐 그냥 뭐 저만 맞다가 죽더라고요.
어떻게 브라운, 예, 죽었죠. <laughs>
그래가지고 조금 억울하게 시작해가지고, 예, 근데 또,
이건 좀 억울할 만하네요. 어. 근데 더 놀라운 건요. 이렇게 불리하게 아마 이용까지 내주고요.
음, 그렇죠.
한 제가 알기로 이천팔백 원 정도 골 차이까지 났어요.
음,
근데 저 너무 슬프지만 이거 딱 이용 나가고 이천팔백 원 밀릴 때 아 이거 일 경기는 보내줘야겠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봤는데 십팔 분 때 이때 삼용 한타에서 기가 막히게 이니시를 걸면서 대승을 했거든요.
음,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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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승했죠.
이때 어떤 생각이셨는지, 뭐 용을 주고 뭐 다른 걸 취할 수도 있는데 아마 이때 신짜오와 이 도란의 암베사가 기가 막힌 이니시를 걸면서 이때 완전 한타로 역전을 했거든요.
음흠, 역전했죠.
이때 본인 플레이에 대해서 만족을 하시나요?
일단 완벽했죠, 사실.
예.
네. <laughs> 아, 제 플레이는 완, 네, 완벽했다 생각하고 있고요.
맞는 말이라서 할 말이 없네요. 예. 네.
이제 뽀삐가 좀 잘했, 잘했어요.
아, 예.
뽀삐가 이제 오공 플래시 반응을 너무 잘했고, 그다음에 럼블까지 날리기도 했고, 그래서 뽀삐는 제 할 일을 했고, 그다음에 저랑 암베사가 이인분씩 하지 않았나.
예. 맞아요. 네. 아, 이 오너 선수가 말씀하신 거는 이런 상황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는 옥비가 잘 받고 그 다음에 진입을 너무 잘해줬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느낌이죠.
그런 느낌으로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요게 좀 무섭습니다. 삼 경기죠.
네, 네.
저희가 어쨌든 에이엘전이랑 또 삼 경기를 또 패배하고 다시 일 대 이 상황을 또 왔어요.
또 왔죠.
진짜 무섭습니다. 이게 T1 진짜 심장을 아프게 하는 팀이에요.
네.
이 괜히 팬분들이 서커스단이라고 하는 게 이게 전 이때 느꼈어요. 일 대 이로 밀리고 있을 때 사 경기.
음,
자, 이제 결승이라 지면은 진짜 끝입니다.
음흠, 음흠.
이 판 지면 끝이에요. 사 경기 들어가실 때 대기실에서 혹시 팀원들이랑 뭐 주고받은 대화가 또 있으셨나요?
그냥 사실 그냥 또 밴 픽 얘기를 했고요.
예.
사실 근데 그때는 음, 현준이 형 빼고 웬만한 사람들 다 웃고 있었을 거예요. 네, 웃고 있었.
<laughs> 잠시만요.
<laughs> 아, 그러니까 약간
네? 아, 아, 도란 빼고 웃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 삼 세트를 저희 지긴 했는데 그러니까 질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네.
이, 세- 이 세트는 그냥 뭐 저희들의 너무 많은 실수로 졌고, 삼 세트는 너무 밴 픽적으로 너무 힘들었었다고 생각하고, 사 세트 같은 경우 들어갔었을 때부터 그냥 밴 픽만 오 대 오 나오면 무조건 이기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냥 웃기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
재밌더라고요.
<laughs> 네.
그게 사실 사 세트 이제 올라가고 <clears throat> 이제 약간의 준비 기간, 준비 시간이 있잖아요.
네. 네.
올라가서 이제 제가 현준이 형한테 말했죠.
어, 뭐라고 말씀하셨죠?
이겨주겠다.
네.
예, 걱정하지 말라.
네.
이겨주겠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아, 도란 선수는 약간 좀 어땠나요? 이렇게 좀 <clears throat> 굳어 있었나요?
음, 그래도 저희 네 명에 비해서는 살짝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조금 굳어있다고 생각해서 일부러 말도 좀 많이 걸고, 그리고 조금 질 것 같아서 약간 초조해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그래서 제가 뭐 이겨드린다고 했습니다.
네. 네. 어. 음. 네. 느낌을, 아. 어, 알겠습니다.
예.
자, 사 세트. 자, 이제 저희가 밴 픽이 칼리 레나타와 애니비아가 나왔어요.
네.
어떻게 보면은 칼리 스타일 픽이라는 게 굉장히 좀 신선했거든요.
<clears throat>
이 칼리 스타일 픽이 나오게 된, 칼리 스타일 픽이 나오게 된 배경이 뭘까요?
배경? 네, 이제 뭐 저희가 삼 세트까지 지고 사 세트에 저희 블루진을 골랐죠.
네. 네.
블루진을 골라서 이제 케이티가 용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bottom 주도권이나 미드 주도권 일단 하나는 무조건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제 칼리스타만큼 bottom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픽이 없다라고 판단해서 일 픽 칼리스타를 했고요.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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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bottom 주도권이 빡세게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미드 쪽에서도 애니비아 가기 너무 예쁘다 라고 했는데 이제 애니비아가 주도권이 너무 없는 픽이기 때문에 약간 걱정이 있었는데 bottom이 너무 빡주기 때문에 어 이런 거는 좀 후반 value도 챙겨줄 겸 어 적조합의 상대도 너무 좋을 겸 해도 되겠다 라고 해가지고 애니비아, 칼리스타, 레나타 이렇게 밴 픽을 짜지 않았나.
네. 네. 음, 음. 네. 음. 음, 음. 네. 아, 맞아요. 이게 저도 놀랐던 게 상대 상체 조합이 모데카시 트런들 이렇게 뚜벅이 삼 인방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조합이 뭔가 애니비아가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맛있죠.
근데 그러면서 bottom 주도권으로 케이티가 좋아하는 용까지 어느 정도 대처를 해주면서 미드는 좀 value까지 챙겨주고, 아, 요런 느낌으로 이제 밴 픽 준비를 하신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음흠. 그렇죠.
그래서 사 세트 때, 어, 저는 이 게임의 포인트라 생각해요. 바로 오 분 때 녹턴으로 점멸 평타 강타로 용을 먹습니다.
음. 음흠.
근데 그 만약에 그 용에서 못 먹었으면 죽을 수도 있는 거였어요.
먹습니다. 음흠. 못 먹었더라면 사실 게임이 좀 힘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거 그냥 뭐 용 주고 점멸 아끼고 해도 되는 건데 그냥 그 몸이 바로 반응을 한 건가요?
네, 몸이 반응했고, 어, 생각했었을 때, 아, 이건 무조건 뺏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때 약간 옛날에 저 지투전이랑 했었을 때 바론스틸한 거 아시죠?
예. 네네네.
그거 알아요?
네. 네.
알아요?
예. 아, 이제 이야기 해보세요. 아니까. 아, 진짜 왜 이러세요?
아, 그러니까 그때처럼 그냥 안 뺏으면은 좀 위험할 것 같은 상황일 것 같아서.
예. 위험한, 어, 맞습니다. 그래서 거의 오너 선수가 이번 월즈에서는 강타에서 막 밀렸던 장면이 기억이 안 나요. 웬만하면 다 뺏고 항상 챙길 수 있으면 다 챙겼었고요.
음흠. 그럼요. 과감하게 음, 했습니다.
어,
일어나라!
그리고 이제 게임 들어갔을 때 사실 카밀 갈리오면 카밀이 잘 크면은 너무 게임이 쉬워지잖아요.
쉬워지죠.
top을 완벽하게 그냥 제대로 sitting했어요. 레드 삼 캠 top을 뛰었었던 동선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 이후에도 top갱을 계속 갔거든요.
그렇죠. 계속 갔죠, 계속 갔죠.
그러면서 요릭을 계속 잡아주셨는데 준비한 전략인지.
<clears throat> 주셨죠. 뭐 삼렙갱 같은 경우에는 뭐 미드나 뭐 bottom이나 뭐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각 나오면 하자 라고 생각했는데 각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뭐 아, 그냥 풀캠 돌겠다 하고 있었는데 칼부를 거의 다 먹을 때쯤 갑자기 이제 top에서 콜이 들어옵니다.
예. 예. 뭐 어떻게 들어왔죠?
어, 이거 top도 삼렙갱 각 뭐 할 수 있냐?
음.
약간 이런 콜이 나와서 이제 저희 조합의 카밀이 굉장히 중요한 조합이고, 그래서 저, 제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이게 top을 한번 따는 게 너무 이득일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갔죠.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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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음.
딱 따고 나서는 그때 저는 이길, 이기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잡자마자.
예, 잡자마자 너무 유리하다.
어, 어, 근데 그 이후에도 계속 갔어요. 그 한 번을 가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카밀 갱홍도 좋고 카밀 키우기가 맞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케이티가 용을 굉장히 좋아하는 팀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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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용을 먹을 수 있을 때 무조건 먹는 팀이란 말이에요.
예. 예.
용에서 사고가 날 바에 반대를 이용해서 top을 키우자.
예, 차라리.
용을 깔끔하게 포기하고.
음, 예.
그래서 그 전략이 좀 잘 나왔죠, 오 세트에는.
어, 좀 뻔한 걸 수 있는데 언제 이겼다고 확신이 드셨나요? 아, 이 오 세트 골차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음, 많이 나왔죠. swap을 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top bottom이.
네네네.
그래서 bottom에서도 카밀 갈리오로 합작품 해가지고 한 번 더 잡았죠.
어, 맞아요. 또 잡아냈어.
그리고 이제 카밀 쪽에서 이제 콜이 들어왔어요. 이것도 보자.
예. 예.
오 세트기도 하고 현준이 형이 좀 긴장하고 조금 뭐 실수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적극적으로 콜이 나와서 어, 잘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뭐 아, 이기겠다.
음, 음. 예, 예. 네. 예. 네. 예. 이겼다. 근데 중후반에 조금 실수가 조금 나-, 나왔는데 그 페이커 선수가 뭐 심호흡 한번 하라.
많이 나왔죠. 네. 음, 심호흡 한번 해둬라.
뭐 괜찮다.
괜찮다. 미안할 거 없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는데, 예. 근데 뭐 그 전부터 또 뭐 이런 또 이런 에피소드가 있나요? 나오지 못한 off the record라든지.
음, 사실 실수들이 조금씩 많이 나왔죠.
네네.
근데 뭐 나올 수 있는 실수라고 생각을 했었었고, 오 세트 하는 도중에 <clears throat> 막 욕할 수는 없잖아요.
예.
아, 뭐하냐, 정신 안 차리냐.
<laughs> 아, 예, 아, 음.
너무 유리하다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아무 생각은 안 들었었다가 갑자기 그 억제기 쪽에서 그거는 살짝 놀래긴 했어요.
네. 네.
아.
아, 다 미드 억제, 아, 미드 억제 쪽.
음, 음, 음.
예.
그래서 어? 이건 뭐지? <laughs> 그냥 뭐 천천히 하면 무조건 이길 수 있겠다라고 해서 이제 멘탈을 좀 잡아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죠.
<laughs> 음, 그, 아, 요것도 좀 재밌어요. 항상 월즈는요, 경기가 끝나면 그 넥서스 터지기 전까지 한 일 분 정도를 이제 선수들 콜을 들려주거든요.
음.
이 대 이 상황에서 넥서스 깨러 가는 그 팀의 분위기 기대가 되잖아요.
음. 음. <clears throat>
근데 그때 콜이 저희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 반대였어요. 이제 오너 선수가 아마, 아, 현준이 형 뭐해?
아, 그래요?
뭐, 뭐 이게 싫냐?
어, 이기기 싫냐고.
이게 싫어? 이런 <laughs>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농담을 주고 받으셨는데 그때 좀 어떤 의도였는지 어떤 분위기였는지.
어, 어. 아, 그것도 있었죠. 현준이 많, 많은 실수를 했기 때문에 그런 압박감도 좀 느낄까봐 좀 장난식으로 말하기도 했고, 일 세트부터도 막 즐기기도 했었고 그랬기 때문에 그냥 오 세트 끝날 때도 그냥 다 즐기는 분위기여서 그렇게 나왔던 것 같고.
예, 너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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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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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오너 선수가 이번 연도 약간 도란 선수랑 좀 재밌는 장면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음흠.
오너 선수가 또 도란 선수를 좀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게 올해 이제 도란 선수가 처음 왔을 때 방송실에서 이제 뭐 안녕하세요 하면서 이제 인사하는 장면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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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도란도 그때 처음이니까.
그쵸.
그러다가 정확히 한 이백육십 일 정도 뒤에 또 똑같이 방송실 문을 열었습니다.
네. 네.
아, 뭐해 나가라고 하는 그 장면이 있어요. 근데 현준 선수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어.
그냥 웃기만 합니다.
아.
문 열고 웃어요.
네. 근데 그런 말을 했다.
예, 아 근데 그 또 어쨌든 이렇게 서로 좀 아껴주는 모습이 느껴지는데
음. 특히 이제 현준이 형한테 약간 더 많이 쳤죠.
유독 장난을 많이 치시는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이제 현준이 형이 장난을 너무 반응이 맛있기도 하고 또 잘 받아줘요.
예.
또 사람이 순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장난을 좀 많이 쳤고, 그리고 또 이제 작년에 멤버 바뀐 게 탑밖에 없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좀 부담감이 있었을 거라 생각해요.
그쵸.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더 말을 많이 하려고 노력했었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더 팀 합이 좀 잘 올라오지 않았나.
네네네. 음. 예. 예. 잘 맞지 않나? 어. 그리고 이제 경기가 끝나고 드-, 바로 들었던 생각, 딱 넥서스 터지고 이겼다.
이겼다. <laughs> 아, 넥서스 터지기 직전에 한번 하이파이브를 했죠.
도란이랑 이거 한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네.
그 먼저 하셨나요?
제가 먼저 했습니다. 왜냐면 너무 축하해가지고 했는데,
어. 예. 근데 축하한 게 아니라 본인도 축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 현준이 형은 그래도 이 대회는 처음 하는 거니까 축하를 더 해주고 싶었었고, 그리고 또 저희가 쓰리핏을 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록이 갱신이 됐기 때문에 그런 거에 있어서 너무 좋아서 그냥 다 같이 껴안으면서, 예, 즐겼죠.
네. <clears throat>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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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레머니로 좀 갈 건데 다 이제 한 번씩 트로피를 듭니다. 도란 선수가 아마 제일 처음 들었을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오너 선수가 한번 들다가 한 손으로 그냥
음. 작년에 한 손을 들었는데 이번 연도에는 그 트로피의 무게를 좀 줄였다 라고 해가지고 무게가 좀 가벼울 거라고 생각해서 한번, 음, 해보자 하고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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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벼워져. 예. 예.
좀 무겁더라고요.
뭐, 뭐, 그리고 마지막에 내려놓을 때 아 이러시더라고요.
네. 아, 네, 좀 무겁더라고요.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월즈 우승하면은 결국에 또 제일 중요한 게 팬분들도 기대하는 게 스킨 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흠. 스킨 정하는 거죠.
지금 스킨을 또 buy도 좀 안 드셨고 예, 그럼 이제 다음 스킨이 뭐 신짜오냐 판테온이냐 이게 엄청 갈리거든요 지금.
진짜 뭐냐, 판테온이냐. 음.
혹시 뭐 팬분들께 좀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게 있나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 신짜오 바뀌었잖아요.
네.
신짜오 테마로 막 뮤비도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신짜오가 그것 때문에 안 된다 해가지고 작년에 제 바이를 만든 거였어서 이번에야말로 신짜오를 할까가 약간 마음이 굳히긴 했는데 지금 또 고민 중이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왜냐면 판테온도 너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
그쵸.
그래서 신짜오 판테온 고민 중인데 그래도 일 순위는 신짜오로 제가 의견을 좀 넣어둔 상태.
네. 음. 네.
사실 그렇죠.
바뀔 수도 있다.
왜냐면 미팅을 이제 딱 한 번 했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신짜오가 일 순위고 이 순위는 판테온이다. 요 정도로 그러면 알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약간 그 정도로.
월즈 포함해서 올해, 어, 시즌을 마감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해서 한 달도 못 쉰 것 같아요.
일정. 어, 너무 빡.
너무 힘들었고 그래서 시간이 생각보다 더 늦게 간 것 같고 모든 대회에 참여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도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했고 그냥 뭐 재밌었던 <clears throat> 연도였고 내년에는 또 어떤 일들이 있을까 기대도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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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년 목표. 사실 저희도 이제 올해 쓰리피도 하셨고 이제 또 내년에 아시안 게임도 있고요.
음,
또 내년 포피에서 또 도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시안 게임도 있죠.
포피, 파이브피까지 다 가야죠.
가, 가야죠.
식스피까지.
쓰리핏 같은 경우에도 사실 생각을 안 했거든요.
네. 예.
생각 안 하니까 더 잘 됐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우승 못 해봤던 것들, 리그 우승 한 번 하긴 했지만 이십이 년도에 했기 때문에 너무 오래됐고, 그래서 리그 우승 해보고 싶고 또 이제 엠에스아이 우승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이더블유씨가 저희가 챔피언에서 졌잖아요, 젠지한테.
예. 네. 예. 네. 예. 어, 엠에스아이까지. 예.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챔피언 자리를 다시 한번 하고 싶고, 그다음에 또 아시안 게임이 있잖아요, 내년에.
이더블유씨까지. 음. 예. 맞아요.
그래서 아시안 게임도 이제 뽑혀서 대한민국을 달고 할 수 있는 경기가 있으면은 어, 프로 선수로서 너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것도 목표로 두고 있고, 사실 목표로 두고 있는 건 좀 많아요.
예. <clears throat> 음. 예. 어. 예. 엄청 많은데요? 지금 다, 다 해먹겠다는 거 같은데?
네.
지금 뭐 리그 우승도 하고 싶고 엠에스아이도 하고 싶고 이더블유씨도 우승했는데 내줬으니까 다시 가져가고 싶고 아시안 게임도 나가고 싶고 그리고 뽀피까지 생각을 하면 이것도 괜히 생각하면은 왜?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뽑혀서 생각하면 안 돼요.
생각하면 안 되는 이유는 또 그거에 또 이제 강박증 생길까봐 그냥 하면 좋고 느낌을 하면서 포피도 하고 싶다.
<laughs> 너무 어, 메모, 그렇죠. 너무 메모돼 있기 때문에 음, 일단 월드 진출로 하겠습니다.
월즈 진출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일어나라. 음.
이번 월즈는 임팩트 있는 장면이 너무 많았어요. T1이.
음.
그런 약간 스토리라든지 이런 과정, 사 시드로 가서 일 승 이 패로 해서 뭐 팔 강 A를 만나고 그러니까 이런 거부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좋았죠?
음. 음. 그래서 뭐 좋았어요. 네.
예.
할 말이 조금 더 많긴 한데 이 정도로 이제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예. 음. 저도 또 이렇게 또 이리 오너라 한 네 번째 나왔는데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래요. 좀 많이 나오셨어요. 네.
그래서 좀 약간 보시는 분들이 또 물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내년 육 개월쯤에 뭐 불러주시면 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약간 바통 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데려오세요.
예. 야, 정확히 이해했어요.
네, 데려오세요.
아, 그러니까 대체할 사람을 데려와라.
네, 그래야 저희가 보내드리니까.
제가 좀 수색을 해볼게요. 육 개월 동안.
네, 네, 이렇게 하기로 하고, 음, 뭐 여기서 마무리 짓고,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네.
안녕.